요즘 날씨가 참 덥습니다. 기후가 바뀌어서 비가 내렸다면 폭우가 쏟아지고 조금 덥다 하면 조금 더운 게 아니라 무더위가 그냥 뙤약볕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밖에 길을 걷다 보면 조금만 걸어도 땀이 나고 힘들죠. 제가 예전에 이스라엘 성지답사를 다녀온 적이 있는데 그때 광야길을 체험한다고 광야길을 한 삼십 분 정도 걸어본 적이 있습니다. 삼십 분을 걷고 나서 제가 제일 생각나는 거는 시원하게 얼음 띄운 콜라 한 잔이었습니다. 요즘은 콜라가 몸에 안 좋다 해서 안 먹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뜨거운 여름 태양빛 아래에서는 뭔가 시원한 음료를 사람들이 찾습니다. 뜨거운 길을 걷고 나서 아하 한 잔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하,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시죠? 아이스 커피 시원하게 한 잔 마시면 몽롱했던 몸이 깨어나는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 예배 드리시면서 몽롱하신 여러분의 영혼과 몸이 깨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는데 그 신앙생활의 중심은 예배입니다. 무더위에서 사람들이 시원한 음료수를 찾듯이 우리는 무더운 삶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이 쉼을 얻고 힘을 얻게 됩니다. 무더위에 시원한 음료수가 우리의 갈증을 해결해 주듯이 지치고 힘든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채워져야 우리 삶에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을 사모하는 자리가 예배 자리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도 더운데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저 시간 됐으니까 의무적으로 나오셨습니까? 잘하셨습니다. 의무적으로 나온 것도 잘하셨지만 이왕 나오셨으니 거기에 더해서 기대하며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는 것이 아니고 아이고 더워라, 시간아 가라, 빨리 가서 집에 가서 누워 있어야겠다 이렇게 예배하는 게 아니고 이 예배의 자리에서 예배의 시간에 하나님으로 채워지기를 갈망하는 거예요. 그렇게 갈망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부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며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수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갈망하며 사십니까? 이 시간에 여러분이 교회 나오셔서 예배 드린다고 앉아 있으시면서 갈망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찾고 있으십니까? 여러분이 바라고 찾고 갈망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른 것이 아니라 엉뚱한 것 찾고 있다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도 엉뚱한 것 바라보면 안 되죠. 바르게 바라보셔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시잖아요. 한 장군이 병사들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한참 올라가서 나, 나고 하는 말이 이 산이 아닌 게벼. 그리고 병사들 데리고 내려가서 건너편 산으로 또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올라갑니다. 그러고 나서 하는 말이 이 산도 아닌 게벼. 아까 그 산이었는 게벼. 이러면 참 얼마나 허탈하고 허무합니까? 우리가 삶의 방향을 잘 잡지 못하면, 삶의 우선순위를 제대로 정하지 못하면 인생이 헛된 대로 가는 거예요. 시간 낭비하고 정력 낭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의 방향과 삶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잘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이 어디로 잡혀야 하는가? 우리 삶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둬야 하는가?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삶의 방향과 삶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둬야 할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우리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죠. 그런 것, 의식주 같은 건 염려하지 말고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염려하는 것, 너희에게 필요한 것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삶의 우선순위, 우리 삶의 방향을 바꾸라는 거예요. 우리는 본성적으로 의식주를 먼저 챙깁니다. 당연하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디에서 살까? 더 좋은 데서 살아야지. 우리 자녀들 대학 잘 보내고 취직 잘 시키고 좋은 데 결혼시켜야지. 이거 염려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염려하며 그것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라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건 놔두고 일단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에게 필요한 것들, 너희가 염려하는 것들 다 채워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믿어지십니까? 이게 믿어지고 이걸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삶의 문제는 이거예요.
이게 잘 안 되는 우리 삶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방향으로 가게 하는 것, 그게 믿음 아닙니까? 믿음이 있기에 예수님의 말씀 따라 우리의 염려와 근심을 조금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조금은 더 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우선순위를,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에 맞춰서 바꿔보는 것입니다. 염려가 앞서고 우리의 필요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생각하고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삶, 그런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 육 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팔복의 네 번째 말씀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 여기서 의라는 단어는 우리가 앞서 살펴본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할 때의 그 의와 같은 의미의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우리가 의라고 생각하면 보통 생각할 때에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가르쳤던 의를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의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의는 그 의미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나 바울서신에서 말하는 의는 칭의를 가리키는 거예요. 구원받는 데 필요한 의죠. 죄인인 우리를 구원시켜주는 의, 구원의 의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늘 의를 말하고 나서 그 다음에 성화를 말하죠. 죄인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의롭다 함을 얻었다, 구원을 받았다. 그러니 이제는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거룩한 삶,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신앙에 대해 이해하기 쉽도록 칭의와 성화를 구별시켜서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쓴 서신들을 보면 늘 칭의에 대해서 먼저 말합니다. 그리고 성화에 대해서 따라서 말하는 거예요. 로마서도 구조를 보면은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칭의에 대해서 말하죠. 죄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 그 구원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리고 십이 장 이후서부터는 우리가 칭의 받았으니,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성화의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을 어렵게 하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무식한 자나 유식한 자나 남녀노소 누구나 들을 수 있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비유와 은유로 말씀하시고 당신이 전하고자 하는 말씀을 이야기식으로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의라는 것은 직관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의, 거룩하고 선하고 좋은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 거룩하고 선하고 좋은 것은 뭐냐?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예수님의 의는 사도 바울이 말했던 칭의와 성화를 다 포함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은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거룩한 삶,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목마르다라는 단어를 원문을 보면 헬라어로 딥손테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갈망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 할 때는 의에 주리고 갈망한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다시 말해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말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갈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것을 갈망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든 바르게 서려고 하는 사람, 하나님을 더 알려고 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려는 사람, 어떻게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로 나아가 살아가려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를 우리가 산상수훈이라고 말하죠. 예수님이 산 위에서 가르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말씀을 핵심적으로 요약하면 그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내가 가져온 하나님 나라를 너희들이 들어와서 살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동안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지 못했지만 내가 이 땅에 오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왔으니 이제 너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사람은 이러이러한 사람이다. 그들의 삶의 모습은 이러이러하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과 삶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산상수훈의 말씀의 내용이에요. 그 산상수훈의 첫 부분이 팔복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은 어떤 것이냐? 심령이 가난한 거란 거예요. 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은 애통하는 자다 말씀하십니다. 또한 온유한 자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다, 이런 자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덟 가지 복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그저 연관성이 없는 말을 여기저기서 끄집어서 여덟 가지로 이어놓은 것이 아닙니다. 이 팔복의 말씀은 논리적이고 순차적인 순서를 따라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말씀입니다. 첫 번째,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그런 사람들의 것이다 말씀하시죠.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그 마음, 그 심령 안에 세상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채워져 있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심령 안에 채워져 있는 사람은 복이 있대요. 천국은 그런 사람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내 심령이 하나님으로 채워져 있어야 하는데 내 심령을 보니까 내 심령에 하나님이 가득 채워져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심령에는 죄악과 욕망과 허물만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러니 어떡합니까? 내 심령의 상태를 보고 나는 애통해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울고 아파하는 것이죠. 나의 상태를 보니 애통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자가 위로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한 자기 자신을 바라보며 애통하고 하나님을 더 갈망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자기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자기를 내세울 수 없죠. 처절하게 자기 안에 있는 죄악과 자기의 무력함을 본 사람은 자기를 드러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남에 대해 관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남의 허물을 판단하지 아니하고 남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온유한 사람의 모습이죠. 그러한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심령이 하나님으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그런데 내 심령 안에는 욕망과 죄악과 허물만 가득합니다. 그러니 나 같은 사람을 보며 남도 이해하고 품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더더군다나 하나님을 갈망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의 목마른 상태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 안에 있고자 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하나님으로 배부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다른 것을 구하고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디 계시는 것입니까? 제게 임재하셔서 충만하게 임하여 주옵소서. 제가 이렇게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제가 제 죄에 끌려서 세상의 욕망에 눈이 멀어 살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사랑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갈망하며 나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여름에 목이 마르면 시원한 음료수를 찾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고 몸이 뭔가 허해진다 느끼면 삼계탕도 챙겨 드시고 장어도 챙겨 드십니다. 몸은 그렇게 보양식을 찾아서 드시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의 허함은 느끼십니까? 여러분 영혼의 무기력함은 느끼고 사십니까? 이것을 느끼지 못한다면 큰일입니다. 육체의 목마름이나 육체의 허함은 잘 느끼는데 내 영혼의 허함은 느끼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영혼의 허함을 느껴야 합니다. 우리 육체의 목마름을 느끼고 우리 육체의 연약함을 느끼듯이 우리 영혼의 목마름과 영혼의 연약함을 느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영혼의 허함, 영혼의 부족함을 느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찾아야죠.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을 찾으셔야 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목마른 사슴이 헐떡거리면서 물을 찾습니다. 물 없으면 죽으니까요. 죽기 살기로 찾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시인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죽기 살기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하나님 얼굴 뵙기를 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의 그 풍성한 것으로 채워지기를 갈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아니면 내가 목말라 죽게 생겼으니 헐떡거리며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에 만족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영적인 상태에 만족하지 마세요.
요즘 사회가 양극화가 되어가고 있죠. 빈익빈 부익부입니다. 돈을 가진 사람은 일하지 않아도 그 자산이 저절로 증식이 됩니다. 일하는 속도가 자산 증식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돈 있는 사람이 그 돈이 돈을 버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으로 하나님을 더 찾고 갈망하는 사람이 영적으로 더 부요해지는 것이지, 가만히 누워있는 사람, 그 사람은 영적으로 빈곤해질 뿐입니다. 영적으로도 빈익빈 부익부예요. 내가 이 상태면 괜찮지 뭐, 나 정도면 신앙생활 잘하는 거지. 아니요. 영적인 현상 유지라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현상 유지가 되지 않아요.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되지 않으면 여러분은 영적으로 퇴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못 느끼는 것뿐이에요. 나이가 드시면 근육이 저절로 감소한다 그러잖아요. 운동을 하든 안 하든 하면 좀 나아지겠지만 운동 안 하고 있으면 저절로 빠지는 거예요. 저절로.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을 갈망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영혼은 갈수록 메말라가는 거예요. 더 허기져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가만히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과 멀어질 뿐이에요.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죠. 사탄은 영적인 현상 유지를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야금야금 갉아먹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는, 않는 사람은 사탄이 그 사람을 끌어내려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계실 때에 새벽마다 저녁마다 틈만 나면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기도하셨을까? 여러 이유가 있죠. 예수님도 인간이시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인 현상 유지가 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는 인간의 욕망이 없겠습니까? 인간의 모든 것들이 다 있죠. 희로애락을 다 느끼지 않습니까? 그러니 자신의 감정, 자신의 생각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시기 위해 그렇게 자신을 엎드리고 쳐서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실 때도 예수님이 자신의 강력한 의지와 다짐을 가지고 십자가를 지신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이까짓 것 못하겠느냐? 내가 이 꽉 깨물고 십자가 한번 지겠다. 그렇게 하신 게 아니에요. 땀이 피가 되도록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겸손히 하나님 붙들고 씨름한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십자가를 지실 수 있게 된 거예요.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으로 채워지기를 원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공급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남녀가 연애할 때 가만히 보면 전화기를 붙들고 삽니다. 데이트가 끝나도 전화합니다. 데이트가 끝나고 한밤중에도 계속해서 전화기를 붙들고 있습니다. 어제 만났는데도 시간 되면 오늘 또 만나고 싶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연애 안 해보셨습니까? 그냥 만나고 싶은 거예요. 돈이 없어도 좋고 뭐가 없어도 좋아요. 그냥 얼굴 보고 시간 함께 보내고 싶은 거예요. 그게 사랑하는 남녀, 연애하는 사람의 특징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 연애하십니까? 예수님 아직도 사랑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과 결혼은 했는데 결혼한 지 오래돼가지고 연애 감정이 다 식어버렸습니까? 어떻게 연애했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하십니까? 예수님과 한 집에서 부부로 생활은 하고 있는데 저 사람 뭘 밥을 먹었는지, 뭘 좋아하는지, 요새 무슨 생각하고 사는지, 요새 뭘 계획하고 있는지 관심 있으십니까? 당신은 당신 알아서 사세요. 나는 내 인생 살게요. 예수님과 한 집에 살고는 있지만 예수님과 각방 쓰고 예수님과 따로따로 살아갈 수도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의 그 연애 감정, 뜨거운 사랑의 감정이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셔야 됩니다. 그저 밋밋하게 법적인 부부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 뭘 원하는지, 저 사람이 바라는 걸 내가 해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고, 저 사람을 위해서라면 내가 땀 흘려서 뭔가 해주고 수고하고 서로 마음을 나누고 뜻을 나누고, 그게 사랑하는 사이 아닙니까? 예수님이 뭘 원하시는지 예수님께 나아가야죠. 예수님의 말씀 들어보려고 애쓰셔야죠. 그 말씀 듣고 그 말씀 따라 살려고 넘어져도 좋지만 그래도 애는 쓰셔야죠. 애도 안 쓰고, 그 예수님 늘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어제도 들었어요. 오늘도 들었어요. 내일 또 들을 거예요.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간다면 그 신앙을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 영혼은 예수님이 빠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채워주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채워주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풍성하게 넘쳐나기를 갈망하며 살아가셔야 돼요. 여러분의 갈망의 우선순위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갈망하며 사십니까? 아니면 그저 세상의 것들을 갈망하며 사십니까? 내 갈망의 우선순위, 내 삶의 우선순위와 방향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요셉이란 사람을 참 좋아하죠. 다윗이란 사람도 좋아하고 다니엘이라는 사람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이들 이름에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갖다 붙이기도 합니다. 그런 사람처럼 자라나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들의 성공과 성취만 봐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갈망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요셉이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얼마나 갈망하며 살아갔는지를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자기 안에 있는 죄의 유혹을 물리치기 위해서, 세상의 유혹을 뿌리치기 위해서 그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서려했는지, 하나님 붙들고 살아갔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질 정도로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갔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렇게 하나님을 갈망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주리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의 풍성한 것을 갈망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그 자체를 갈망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하나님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실까요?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리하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말씀하십니다. 영혼의 갈증을 느끼고 목마름을 느낄 때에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붙들려고 하는, 우리가 갈망하는 세상의 것들은 썩어 없어질 것들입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할, 우리가 갈망해야 할 것은 썩지 않는 영원한 기업, 우리의 주님이시요 인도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을 찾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갈망하는 자에게, 찾는 자에게 반드시 임하는 분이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